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전라남도의 마지막 지역 함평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평군은 전라남도 서부에 위치한 인구 삼만 명의 자치군입니다. 동쪽으로 나주시와 광주시, 남쪽으로 무안군에 접해 있습니다. 함평군에는 백제 때 물아혜군, 굴내현과 부지현이 있었습니다. 백제가 멸망하자 굴내현은 군나로, 부지현은 다지로 개칭됐습니다. 통일신라 경덕왕 때는 물아혜군은 무안군으로, 군나현은 함풍현으로, 다지현은 다기현으로 개칭됐습니다. 고려 태조 때 다기현은 모평현으로 개칭되었고, 조선 태종 때 함풍현과 모평현이 함평현으로 통합됐습니다. 이후 대한제국 때 지금의 지명인 함평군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함평군에는 농민운동인 함평고구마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함평고구마 사건은 고구마 수매 문제를 놓고 함평군 농협이 농민들을 속이자 농민들이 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며 투쟁한 사건입니다. 발단은 천구백칠십육 년 함평군 농협이 고구마 농사를 짓던 농민들에게 파격 제안을 했는데 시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쳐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고구마를 수확한 후에는 건조 과정을 거쳐 만들어 팔곤 했는데 생고구마를 사겠다고 했으니 농민들에겐 유리했습니다. 고구마 수확 소식에 상인들이 농민들에게 고구마를 팔라고 했지만 농민들은 함평군 농협과의 약속을 믿으며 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함평군 농협에 팔려고 하자 함평군 농협은 수확량 사십 퍼센트만 구매하곤 더 이상 사지 않았습니다. 결국 고구마는 썩어가기 시작했고 농민들은 헐값에 팔아버렸는데 당시 농민들의 피해액은 일억 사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이 때문에 이 일의 부당성을 깨달은 농민들과 농민운동가들은 보상을 위한 투쟁을 시작했고 정부도 이 상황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정부는 사태 해결을 위한 회의를 열었고 가톨릭 농민회 회원 서경원, 전남도지사 고건 등이 참석했습니다. 결국 정부가 농민들의 편을 들어주면서 농협 전남지부가 삼백구만 원을 농민들에게 전달했고 이십 개월간의 투쟁이 끝이 났습니다. 함평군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함평읍입니다. 함평읍은 함평군의 중심지입니다. 함평읍 출신 인물로는 배우 정원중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산면입니다. 나산면은 고막온천 상류에 있는 마을로 예전에 나루가 있는 산이 있었기에 나루매로 되면서 소리나는 대로 나산이라 하였습니다. 나산면 출신 인물로는 나산그룹의 창업주 안병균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지명은 대동면입니다. 대동면은 과거의 면적과 인구가 가장 작은 면으로 여섯 개 리에서 시작했으나 천구백십사 년 두 개 리, 천구백칠십삼 년 네 개 리가 흡수되어 열두 개 리로 불어났고 면적이 가장 큰 면이 되어 이름이 유래됐습니다. 대동면 출신 인물로는 배우 오승명이 있습니다. 마지막 지명은 손불면입니다. 손불면은 산세가 손자인 스님이 할아버지 부처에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자세라는 명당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손불면 출신 인물로는 배우 임채무가 있습니다.
이번 편은 전남의 마지막 지역 함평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전라남도를 통해 다양한 역사가 숨쉬고 있고 가볼 곳이 많은 지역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지역은 전라남도의 남쪽 동네인 제주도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애청자분들의 많은 관심 감사드립니다.